항등식 문제 11번, 12번인데 요거는 곱셈 변형 공식을 물어보는, 11번은 곱셈 변형 공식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요 녀석을 구하려면 필요한 정보들을 여기서 뽑아내라, 이런 얘기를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11번은 x세제곱 플러스 1은 x 빼기 a, x 빼기 b, x 빼기 c면 요거 전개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 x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x 마이너스 abc가 되거든. 그래서 항등식을 쓰면 여기 2차 계수는 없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0이 되고, 1차 계수도 없으니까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0이 되고, 그 다음에 abc 마지막 상수항은 있으니까 이거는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abc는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abc가 1이니까 abc는 마이너스 1이 돼. 그럼 이거 가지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해보면 얘는 당연히 뭐가 돼? 0이 되겠죠. 곱셈 변형 공식 있지? 그런데 이제 얘를 구하라 그랬거든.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더하기 c세제곱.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3abc가 있다면 곱셈 변형 공식으로 가지 말고 인수분해로 갈게요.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인데, 지금 문제를 보면 키포인트 요 녀석이 0이거든. 그러면 얘가 0이니까 얘는 0이 돼버려요. 그럼 결국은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더하기 c세제곱은 3abc가 돼요. 그런데 abc가 얼마였냐면 마이너스 1이었거든. 그래서 요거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답은 마이너스 3입니다. 이게 11번. 자, 이제 12번 문제를 보면 12번 문제는 요 녀석을 얘로 나눴더니만 나머지가 얘가 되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직접 나눠도 되고요, 사실은. 12번 문제는 여기가 더하기죠? 이거 잘 안 보이는데 더하기라고 생각할게요. 그리고 문제를 풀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직접 나눠도 되고, 선생님이 선택하고 싶은 방법은요, 요거를 항등식으로 한번 써보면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3이면 얘를 x제곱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뭔진 몰라도 몫이 있고 나머지가 3x 플러스 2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요거가 2차식이거든? 근데 이게 등호가 성립하는데 여기는 좌변은 3차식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요 녀석이 몇 차식? 1차식. 요게 1차식인데 여기 3차 계수가 지금 1이거든. 그럼 여기 1x. 그래야지만 x세제곱이 나오고, 여기 상수항이 마이너스 3, 플러스 3이거든. 그럼 요 1이랑 곱했을 때 플러스 3 돼야 되니까 플러스 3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래서 요거 전개하면 끝이에요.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그 다음엔 1 잡고 전개하면 x 플러스 3, 그리고 3x 플러스 2가 원래 있었죠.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4x 플러스 5 고로 비교하면 a는 3이 되고 b는 1차 계수 4가 됩니다. 이렇게 푸시면 되죠. 이게 제일 쉬울 것 같아요. 계수를 잘 때려 맞추면 돼요. 끝.